이번 판에 내가 옆탱으로 둘다 방어해주면 좀 야무진 빌드 뭐 보여줄 수 있나요? 어 없나봐요. 팀원들 어, 말이 없네요. 제가 올메딕, 올메딕. 어 형, 형 올메딕 좋다. 형 올메딕하고. 내가 올 말이네, 연1시오올 질러도 가보자. 간만에 우리 한번 호흡 한번 야무지게 가보자. 예전에 유튜브에 하나 영상 올렸었는데 그 느낌 그대로 한번 가보자. 콜? 어, 진짜 가보자. 말린 어, 방어용 좀 뽑다가 올 메딕으로 바로 그 메딕 깔는건 좀 그러니까 한6마리 정도는 뽑으면 될것 같은데요 go, 이거 유튜브 그림 나오면 바로 영상 올릴게요 여캠, 미비입니다. 그림 하나 그려보자고, 우리 형님. 야무지게, 우리 올메딕 올질러, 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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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올메딕 올마린 올질러. 3합 세트로 가자고, 이번 판에. 와 투적을 아 이거는 진짜 된다 이거 상대 투적을 라 무조건 가능 이거 무조건 가능해 좋아 일단 종족으로는 각이 나왔어 벌써 어 종족은 너무 너무 좋아 이게 완전 제대로 나왔다. 메딕 준비 됐나? 아, 이제부터, 뽑, 이제부터 뽑겠네요. 또 이런 종족이 약간 흔히 오는 기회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가 저저탱인 경우가 이럴 때 그림 하나 그려야 돼. 아, 그럼 노메딕으로 올 말인. 좋아, 매딩만 뽑아. 잘하고 있어망연판단 너무 좋고요 자, 3시 아래로 갑시다. 자, 이런 거는 서비스 고고 고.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고. 자, 메딕 투자해! 너무 와주 좋은 타이밍 메딕 투자해, 메딕 좋아, 좋아, 힐 해줘, 힐 형, 한식합시다! 자, 매딕 붙어라. 다시 한번 가자. 매딕, 몇 마리입니까? 한 부대, 어, 한 부대면 오케이, 좋아, 좋아, 충분, 충분. 메디포토하라 가자. 좋아 메딕 좋아. 메게 좋아. 오오오, 메딕, 저, 저. 오오, 메딕 많아, 많아, 많아. 어, 너무, 너무 완벽해. 어. 메딕이, 메딕 문법 미쳤다. 어? 메딕, 메딕 너무 많아가지고. 엘리스캠 원해! 엘리가, 엘리가! 어, 엘리가, 엘리가! 엘리가, 엘리가! 어, 잠깐나 스캔 있네? 불만 없어도야. 팀플 너무 좋았다. 형님, 썸네일 하나만 딸게요 센터로 오세요. 메딕 공업이요. 아, 이거 공업 굳이 근데 누를 필요 없지 않을까요? 여러분, 게임 끝나지 않을까요? 뭐, 업 되기 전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냥 눌러 놓을까요? 혹시 모르니까 형님. 똘똘 뭉쳐보세요 똘똘 똘똘하게 뭉쳐보세요 똘똘하게 똘똘하게 똘똘 뭉치세요 어? 뭐야 셋이 근데 살아있네? 바로 죽여가야겠다 어? 아.. 나 아.. 나갔지? 아.. 뭐, 뭐 갑자기 뭔가 색깔이 바뀌어가지고 깜짝 놀 드랍 십 엄마, 헤드 아니겠지? <목소리> 형, 오 정면 준비 메딕. 엄마. 아이무원 <목소리> 스리나. 저 정도 매디이면 뭐? 아넌 블랙이다. 요즘 웬만하면 블랙 안 하는데, <목소리> 멘트가 너무 심했다. 반송하고 와라. 형님, 질러 던져주세요. 다우시로. 질, 질러 가고 가자. <목소리> 네, 여러분 강퇴했어요. 강퇴했어요. 빨는 어택 어택 땅이지. 컨트롤은 필요 없다. 이브는 어택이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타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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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형님 잠깐 이거 이거 이건 잠시만 이건 빨문어떻 당이 아니라 이건 좀 너무 개죽음인데 드랍식 가겠다. 어우, 야 잠깐만 이거는 여러분 그냥 드랍식 갈게요. 어쩔 수가 없게, 없을 것 같아요. 종료는 탱크 때문에 너무 빡세서. 다행히 폭대로 끝내겠습니다. 11. 올마린, 올마린 핏돌 가야 돼. 어, 나갔네.